친구들 안녕. 영차, 영차. 쇠똥구리는 먹이를 굴려서 둥근 모양 공처럼 만들어 집까지 가지고 간대요. 쇠똥구리를 따라서 쇠똥구리 집으로 함께 가봐요.
쇠똥구리 집을 살펴보세요. 어떤 수블록과 똑같이 생겼나요? 똑같은 수블록을 찾아서 쇠똥구리 집에 올려놓아 보세요. 이번에는 수블록 집에 먹이가 몇 개씩 있는지 세어보세요. 그리고 점선을 따라 숫자를 써보세요.
다음 놀이도 살펴봐요.
더운 여름에는 수영장에서 신나는 물놀이를 하면 더위를 잊을 수 있어요. 수영장의 모습을 생각하면서 자유롭게 만들기 놀이를 해보도록 해요.
다음 그림들을 잘 살펴보면서 어떤 숫자와 관계 있는지 생각해 보세요. 자동차 바퀴도, 강아지 다리도, 네모 모양 꼭지점도 모두 4개예요. 그래서 숫자 4와 관계 있어요. 그럼 알파 수블록 친구들 다음 시간에 또 만나요.